반갑습니다. 말씀의 강 언약 시리즈 8번째 강의입니다. 오늘 강의의 제목은 새 성전은 옛 성전을 대체한다. 새 성전인 교회라는 제목입니다. 지난 7강에서 새 언약의 백성이 옛 언약의 백성을 대체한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제 새 언약이 시작됨에 따라서 옛 언약의 범주들은, 그런 카테고리들은 다 유효기간이 끝난 겁니다. 영어로 말하면 to have expired, expire 한 거예요. 그래서 옛 성전 같은 이런 옛 언약의 범주는 이제 유효기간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 초대교회는 그렇게 봤습니다. 사도행전 7장에 보시면 스데반이 산헤드린 재판에서 자기를 쭉 변호하는 그런 말을 하다가 마지막 대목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나니. 즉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해버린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 이 말은 예루살렘 성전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전이 더 이상 아니다. 이 말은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출석하는 그런 교회에 가서 이 교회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과 동일한 정도의 그런 강력한 발언인 거죠. 스데반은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의 유효성을 부정하는 그런 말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스데반은 언제부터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계시지 않다고 그렇게 보았을까요? 신약성경의 사도행전에 분명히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추측을 해보면 구약성경의 에스겔서에 보시면 하나님의 성령이 심판 전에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는 환상이 나옵니다. 에스겔서 10장에 보시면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렇게 돼 있죠. 19절에 보면은 그 영광이 동문에 머물고, 그 다음에 11장 23절 가시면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동쪽 산에 머물고, 그래서 점점 점점 멀리 나가시는 거예요. 물론 에스겔서 43장 1절에서 5절 등등에 하나님이 다시 성전으로 돌아오시는 환상이 나옵니다만, 스데반은 아마도 그 성전을 떠나신 하나님이 포로 귀환 이후에도 새로 지은 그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그러죠. 두 번째 성전 다 짓고 나서도 여전히 돌아오지 않으셨다라고 보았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사야서 40장 3절에 하나님이 여전히 돌아오지 않고 계시다라는 그런 뉘앙스의 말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40장 3절에 보시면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길, 하나님의 대로. 왜 여호와의 길일까요? 여호와께서 오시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시는 길이기 때문에 그것을 여호와의 길, 하나님의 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실제로 10절에 보시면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그러니까 장차 오실 거라고. 어느 길로요? 여호와의 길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오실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특별히 교회는 이 이사야서 40장 3절을 세례 요한에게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자다. 그 길 닦는 사람이다. 그렇게 본 거죠. 그러면 세례 요한이 길을 닦아 놓으면 그 뒤에 누가 오느냐? 하나님이 오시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게 교회는 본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가 오신 것을 하나님이 오신 것으로 그렇게 본 겁니다. 그렇다면 스데반은 하나님이 이제 귀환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귀환하시지 않고 교회에, 자기들이 있는 교회로 귀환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교회에 계신다. 그럼 네가 그걸 어떻게 아느냐? 우리가 직접 경험했다. 내가 직접 경험했다. 오순절 사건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했다. 스데반은 아마 그렇게 주장했을 겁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성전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스데반은 사도행전 바로 7장 49절에서 자기의 주장을, 즉 사람이 손으로 지은 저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라는 것을 지지하기 위해서 그 근거 본문으로 이사야서 66장 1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사야서 66장 1절 보시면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 66장은 이사야서의 가장 마지막 장인데요. 이사야는 미래에 어느 시점이 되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더 이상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의 집으로 인정하지 않는 때가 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근데 이러한 전승은, 즉 예루살렘 성전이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없다라는 이런 전승은 실제로 열왕기상 8장에는 이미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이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이 말은 솔로몬이 한 말이에요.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지어놓고 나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지은 이 집은 하나님의 집으로 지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왜? 부적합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조그만 집에 어떻게 계실 수 있느냐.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시면 예루살렘 성전 자체를 하나님의 발등상으로 보는 그런 전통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2장 1절에 보시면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하고 해서 이때 그의 발판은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이 나의 발등상이다 할 때 그 발등상을 성전으로 볼 수도 보는 그런 전통이 있다는 거죠. 이런 것은 전부 다 뭘 말하냐면 하나님의 집이 되기에는 예루살렘 성전은 부적합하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너무 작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특별히 이방인들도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되는데 그런 시점이 되면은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기능하기에 너무 작고 부적합하게 된 거죠. 그런데 스데반은 그 시점이 이미 도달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비슷한 말씀이 요한복음 4장 21절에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시다가 이런 말씀하세요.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그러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드려야 된다 주장하고, 사마리아인들은 사마리아 성전이 따로 있었죠. 그 사마리아 성전에서 예배드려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하는데 다 별 볼 일 없는 얘기다. 미래의 어느 시점이 되면 그런 어떤 특정 건물이 아니고 다른 방식으로 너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텐데 그때는 건물 이런 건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새 성전을 요구하시는 거죠. 스데반은 그 새 성전이 바로 예루살렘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라고 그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66장 1절을 그런 관점에서 읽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사야서 66장 1절을 그런 관점에서 읽으면서 예루살렘 성전의 유효성을 부정하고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새로운 성전이라고 하는 이러한 해석은 스데반이라고 하는 그 한 사람 개인의 개인적인 사견일까요? 아니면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전체의 공통된 의견이었을까요? 아마도 후자겠죠. 공통된. 이렇게 사견이 아니고 교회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었던 그런 견해라고 보는 것이 올바른 이해일 것입니다. 바울의 교회 개척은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라는 하나님의 질문에 대한 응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도 그렇고 초대교회 사도들도 그렇고 열심히 교회를 개척해서 세웠죠. 그거는 바로 이사야서 66장 1절 너희가 나를 위해서 무슨 종류의 어떤 종류의 집을 지을 수 있겠느냐라는 그 질문에 대한 응답입니다. 그래서 이 응답을 하면서 교회가 이제 교회를 세우는데, 이 교회는 또 바울 같은 사람은 그 새 성전을 이 건물로 이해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이사야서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8장 14절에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이렇게 그랬죠. 즉 하나님 자신이 성전이 되어 주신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 이제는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구나라는 그런 건물 중심의 개념에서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 말씀을 조금 더 보면요. 걸림돌과 넘어지는 반석이란 말이 나오고 많은 사람이 그로 말미암아 넘어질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새 성전이 세워질 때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지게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바울은 바로 그 분이 누구냐? 그리스도다. 그래서 많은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에 걸려 넘어져서 그리스도에 반대하고 그리스도를 믿지 않게 되는 그런 상황을 예고한 것으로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옛 성전은 예루살렘에 있는 물리적 건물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사도들은 하나님의 새 성전을 지을 때 건물을 짓지 않았어요. 벽돌을 구워서 쌓아서 그런 건물로 새 성전을 짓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린도후서 6장 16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다. 우리가 성전이다 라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를 세웠어요. 그게 바로 새 성전이고 바로 교회인 거죠. 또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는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해서 한 사람 한 사람 개인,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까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에 보시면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이란 말이 나오는데요. 왜 사람을 기둥에다가 비유하느냐? 바로 예루살렘 교회를 성전으로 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로몬 성전에 야긴과 보아스죠. 두 개의 유명한 기둥 큰 게 있었는데 그것에 필적할 만한 기둥 있는데 그게 뭐냐? 이제는 사람이다. 사람이다. 그래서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 같은 사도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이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성전에서 더 이상 동물 제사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이사야서 66장 1절에서 하나님은 실제로 예루살렘 성전을 부정하셨죠. 그런데 그 아래 3절을 읽어보시면요. 이번에는 동물 제사를 부정하세요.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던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등등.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동물 제사를 이제 거부하시는데 이유가 뭘까요? 제물에 어떤 하자가 있었기 때문입니까? 이사야서에 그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사야서는 동물 제사 자체를 하나님이 더 이상 원하지 않으신다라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신약성경의 히브리서에 보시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죽음이 영원한 속죄의 제사가 되어서 더 이상의 동물을 잡아서 바치는 동물 제사는 필요하지 않게 되었다. 동물 제사는 폐지된 걸로 보잖아요. 마찬가지 개념인 겁니다. 그렇다면은 새 성전에서는 하나님은 어떤 종류의 제물을 원하실까요? 새 성전에서도 하나님은 또 계속해서 동물을 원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66장 20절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물은 바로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66장 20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문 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이렇게 돼 있죠. 66장의 이사야서의 제 마지막 부분 결론인데요. 이방인들 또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다 시온산으로 이제 몰려오는 그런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 대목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바친다, 드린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 예물로 드리다의 목적어가 뭡니까? 바로 너희 모든 형제입니다. 너희 모든 형제를 예물로 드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사람을 제물로 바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 너희 모든 형제는 구체적으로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또 학자들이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첫 번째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다 라는 주장이 있고요. 두 번째로 이방 민족이다, 또 이런 주장이 있고요. 세 번째로 1번과 2번을 합친 거다. 즉 유대인과 이방 민족을 다 합친 걸 가리키는 거다. 과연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바로 3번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사야서는 계속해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 민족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삼으실 거다라고 반복적으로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온산으로 순례오는, 몰려오는 이 사람들 가운데는 반드시 이방 민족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 플러스 이방 민족을 가리키는 것으로 그렇게 보는 겁니다. 물론 뭐 학자들 사이에 통일된 견해가 있는 건 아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바울은 분명히 유대인과 이방 민족을 다 포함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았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유대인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한 거죠. 하나님의 새 성전인 교회에서 이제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은 동물이 아니고 바로 사람인 것입니다. 바울은 이사야서 66장 20절 말씀에 의거해서 사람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야 된다, 그런 취지의 이야기를 해요. 로마서 12장 1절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는 말이 바로 그 말입니다. 사람을 하나님께 우리가 바쳐야 되는데, 나 자신을 바쳐야 되는데 절대로 이제 죽여서 바치면 안 되겠죠. 산채로 바치는 겁니다. 로마서 15장 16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바울은 자기가 제사장으로서 새성전에서 일을 하는데 자기가 맡고 있는 제사장의 직무는 이방인을 제물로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에서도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다 그래서 목적어가 사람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바울은 새성전에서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은 동물이 아니고 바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옛성전에서는 동물 제사를 드렸어요. 하지만 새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제물은 동물이 아니고 바로 사람인 것입니다. 사람을 산채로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그거를 어려운 말로, 한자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헌신이라 그럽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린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헌신예배, 헌신예배 그런 말을 자주 하는데, 그때 헌신예배라는 말이 어디서 유래한 거냐? 바로 이 로마서 15장 16절에서 유래하는 겁니다. 그 뜻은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예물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찬양과 기도와 뭐 모든 게 다 하나님께 드린 예물인데, 그 중에서 하나님이 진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제물이 뭐냐? 우리의 주머니에 있는 뭐 돈 그런 거라기보다는, 제물이라기보다는 사람이란 겁니다. 우리 자신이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산채로 살아있을 때 우리 자신의 몸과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로 바치는 그것을 진정으로 원하시고 가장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헌신이 최고의 제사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새 언약으로 인해서 옛 성전의 유효기간은 종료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성전을 요구하시고요. 바울의 교회 개척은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라는 하나님의 질문에 대한 응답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성전에서 더 이상 동물 제사를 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산 제물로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15장 16절에서 바울은 자신을 제사장으로 보고 있죠. 그리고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체적으로 무슨 뜻일까요? 제가 다음 주에는 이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텐데요. 다음 주 제목은 새 언약의 제사장이 옛 제사장을 대체한다. 성령과의 동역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